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박입니다. 오늘은 엑셀라 코인 함께 보실 건데요. 지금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대응하실 수 있는 확실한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셀라 코인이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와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현재 엑셀라 코인의 이번 상승 일정 드디어 제가 확보를 했습니다. 지금의 자리에서 개미털기나 뭐 하락이 나오셔도요, 이런 무빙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번 상승 일정이 정말 크게 한번 터져주면서 우리가 드디어 수익을 한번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번 상승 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영 번과 함께 엑셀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번 상승 일정을 제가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릴 건데요. 추가적으로 세력들의 목표 가격은 어디까지인지 제가 딱딱 집어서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제발 금전 요구하는 그런 데서 당하지 마시고 이번 상승 일정 꼭 챙기셔서 저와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일정 이후로도 또 한 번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엑셀라 코인의 lockup 해제 이벤트입니다. 세력들이랑 큰손들 입장에서는요, 정말 수천억 단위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단 십 퍼센트만 하락을 해도 수백억 단위로 손실이 나기 때문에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lockup 해제 일정에 의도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자신들의 물량을 정리를 하는데요. 이게 바로 lockup 해제로 세력들이 돈을 버는 방식입니다. 다 필요 없고 여러분들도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인지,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 가격, 즉 매도 가격이 얼마인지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요, 세력들이 lockup 해제로 인해서 돈을 벌어갈 때 여러분들도 같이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lockup 해제 일정 같은 경우에는요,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영 번 남기시면은 lockup 해제 일정과 대응 방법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끔 준비했으니까 모두 받아가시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요, 제가 입수한 특별한 선물을 하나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요, 곧 최소 오 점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정되어 있는 코인에 대한 기밀 문서입니다. 현재 이 코인은요, 바닥권에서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이번에는 그때보다 두 배 이상 더 크게 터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늦게 들어오시면요, 수익은 당연히 줄어듭니다. 지금 들어오셔야지 최소 오 점 오 퍼센트 상승 구간을 온전히 잡으실 수가 있고요. 단 한 종목이면 인생 역전이 가능한 코인입니다. 이번에 엄청난 급등을 앞두고 있는 이 코인의 정보와 지금처럼 급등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 숫자 영 번과 함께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요, 급등 코인에 대한 정보와 함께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까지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이번에 급등 코인 추천 받으셔서 인생 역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보시면요, 여러분, 보통 lockup 해제가 일어나면요, 이렇게 가격이 폭등을 합니다. 그리고 lockup 해제가 일어난 이후부터는요, 가격이 이렇게 폭락을 하는데요. 이거는 공식적으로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왜냐하면요, lockup이 진행되면요, 시장에 코인 물량이 풀리게 되면서요, 가격이 자연스럽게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lockup 직후에는요, 우리가 절대로 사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lockup 직전에는 그럼 왜 폭등을 하는 걸까요? 이 코인틀에 진입한 세력들이요, 어차피 lockup이 끝나면은 폭락이 오기 때문에 본인들이 들고 있는 그 수많은 물량들을요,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가격을 상승시킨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대부분 lockup 해제 일어난 코인들 보시면요, 세력 패턴이 동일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lockup 해제 일정이 진행이 될 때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정도 폭등이 나오는 건 맞는데요. 이 폭등은 lockup 해제 끝나는 날 나오는 게 아니고 lockup 해제 끝나기 전 일주일, 이주일 전에 고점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때 절대로 욕심부리지 말고 세력들의 이 목표 가격에서 익절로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lockup 해제 일정을 대충대충 확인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일정대로 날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미 저번 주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요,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공식 문서와 함께 대응 방법까지 다 보내드렸는데요. 아직까지 못 받으신 분들께서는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요, 숫자 영 번 남겨주시면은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숫자 영 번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모든 매매 난이도 중에서 일정 매매가 가장 쉽습니다. 왜냐고요? 정해진 날짜에 매수를 하고요, 정해진 날짜에 또 매도를 하면요, 바로 수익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로 세력들이 사용하는 세력 정보다 보니까요, 한번 폭등하게 되면요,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폭등이 진짜로 나옵니다. 이런 기회는 자주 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점, 이 시점에서 물리지 않으시려면요, 딱 세력들의 이 목표 가격에서 익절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대차게 물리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흐름에 휘말리지 않으려면요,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최고점 부근에서의 매도 전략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매우 중요하므로 단순히 감으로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저는 현재 재단 관련 커뮤니티와 채널을 통해서요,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측 단기 목표가를 확인한 상태고요. 이 정보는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우선적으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 숫자 영 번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시게끔 lockup 해제 일정이랑 재단의 목표가를 전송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제가 손실보지 않게끔 매수매도 타점도 제가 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절대 금전 요구, 가입 요구 그런 거 없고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그냥 락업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만 전송 도와드릴 거고요. 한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점만 명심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코인을 하시려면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시장의 흐름 파악은 기본으로 아셔야 하는데요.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매일 코인 시장만 들여다보실 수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흐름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코인 공부방도 무료로 운영 중이라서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으로요, 숫자 영 번과 함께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